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저희가 싱가포르에 있는 뽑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네. 자, 여기 어마무시하게 초대형의 이제 뽑기 기계가 있는데요.
<laughs> 네.
이름이 일단 퀵 드롭입니다.
네, 여기 저희도 처음 해보는 거라서 대충 설명을 보면 이 타이밍 맞게 여기에 볼을 넣으면 여기 이제 숫자대로 티켓이 나온다고 해요.
네.
티켓은 그리고 여기서 상품으로 원하는 상품으로 바꿀 수 있는데, 자, 이게 한 판에 근데 한 2,600원 정도?
네. 네, 한 판에 2,600원.
상당히 비싸긴 하지만 한번 저희가 도전해서 오늘 이런 특이한 뽑기 한번 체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50개를 다 넣으면 잭팟이고요.
네.
잭팟이 250개 준대요, 티켓.
오케이, 오케이. 오.
나머지는 여기 10개, 20개, 30개, 40개, 50개 이런 식으로.
일단 저희가 지금 싱가포르에서 첫 이제 뽑기인데요.
맞습니다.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딱 탭하면
자, 갑니다. 그러면
된 거야? 이거 눌리면 되는 거겠지?
시작하면 됩니다.
오오오, 뭐야?
오, 점프 내려와. 아, 오, 오, 잘한다, 잘한다. 오, 잘한다, 잘한다.
밖으로 떨어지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어? 몇 개요?
몇 개 넣었어 나? 넣은 건 몇 개인데?
아, 알려준다, 알려준다.
아, 이제 알려주네. 아, 이게 밖으로 떨어지면 안 되네. 내가 총 50개의 공을 가지고 있는데 내가 16개 떨어뜨리고 34개 넣었네.
아, 50개를 그래도 30티켓 받아.
좋아 좋아 좋아. 줘, 30개 줘.
그러면 티켓이 어디 나와?
줘.
아, 카드에 들어온대.
아, 여기 들어온 거야? 티켓이?
방금 여기 오빠 카드에 들어온다고 돼 있어.
아, 진짜? 뭐야. 대박. 다시 해볼까, 한번?
이러면 뽑은 게 잘 모르겠는데? 남은 게 저 지금 70달러잖아. 저걸 확인해보면 되지. <laughs> 잘한다, 잘한다. 아이고, 3개. <laughs> 빗나가고 있어. 아! 오! 잘 넣었어. 오, 과연!
아까보다 좀 더 많이 넣은 것 같지 않아?
한 6개, 7개 빼고 거의 다 넣은 것 같은데?
아, 근데 생각보다 시간초가 엄청 촉박하진 않은데?
약간 널널한 것 같긴 해.
완전 초집중해서 하면.
과연 이번에는, 오!
오, 22개?
오! 8개! 8개 빼고.
8개 빼고 다 넣었죠?
이야. 그럼 봐봐. 여기에 이제 오빠 카드에 40개가 들어갔대.
오!
이렇게.
아까 그러면 30개, 아까 30개, 40개, 70개 총 들어갔네요, 그러면. 자, 두현이도 한번 해보세요.
나 진짜 못할 것 같은데?
<laughs> 한번 해봐, 해봐. 재밌어, 재밌어.
자, 더 해볼게요.
네. 누르면 시작이야.
아, 오케이.
바로 나와, 바로 공이.
좋아. 집중해, 집중해. <laughs> 시간 많아, 시간 많아. 좋아요. 마지막! 아!
아, 좀 많이 나갔다.
그래도 잘했다.
이게 약간, 과연? 제발, 제발.
아니, 재밌네, 이게.
아니, 약간 딱 그 넣는 그 약간 그게 있네.
오, 처음 나보다 잘했어. 나 34개 넣었잖아.
오. 자, 두 번째도 기대해주세요.
그럼 이렇게 하면 또 티켓이 30개 들어갔죠?
30 티켓.
이러면 저희가 총 100개 정도 모았네요, 티켓을.
재밌다.
오, 재밌어, 재밌어.
아, 근데 뭔가 좀 더 이게 손으로 그 내가 받는 티켓이 나오면 좋은데 그게 조금 아쉽다.
그러니까 이게 나중에 티켓 뽑을 수 있을 거야.
아, 자, 다시 갑니다. 아까 나 몇 개였지?
네. 35개. 오! 까비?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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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좋아, 잘하는데, 잘하는데? 시간이, 아, 어디다 다 했어. 시간 초과 안 했네.
초과 안 했어?
초과 안 했잖아.
나 좀 아까보다 좀 잘한 것 같은데?
조금 남았어. 한 40개 넣지 않았을까?
약간 좀 끊어치기 좀 했거든요?
어. 오, 과연, 과연. 오, 많이 올라옵니다, 올라옵니다, 올라옵니다. 아, 41개. 그래도 이러면서 딱 턱걸이로 40티켓. 딱 얻었네.
오. 아니, 생각보다 한 두 번 하니까 조금 더 쉽다.
할만한데.
신기한데?
한 번 더 해볼래?
막판.
50개 꽉 채워보세요.
간다. 타이밍.
네. 오! 좋아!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오! 오! <laughs>
아, 많이 나갔어.
아, 좀 많이 나간 것 같은데? 오, 그래도. 오! 한 개!
아, 나 타이밍 좀 알겠어, 오빠.
아! 이제 좀 알 것 같아?
약간 여기가 오기 전에 눌러야 돼.
과연?
아까 41, 2개일 것 같은데?
42개? 42개? 3개? 오, 43개. 7개 빼고 다 넣어서 40티켓 받았다고 합니다.
본인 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나 한번 해볼까?
어때, 어때?
나 50개 가능할 것 같아.
끊어치기 좀 가능해, 오빠.
한 판에 3,000원인데? 5만 9천 원 남았네요.
자, 본인 갑니다.
아!
아! 오, 잘한다, 잘한다. <laughs> 오.
자, 3개 남았어요. 오, 좀.
아니, 시간이 많이 남는데 나 천천히 하면 다 넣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한 47, 6개, 7개일 것 같은데? 자, 과연 그 결과는?
과연?
올라간다, 올라간다.
아!
와!
아니, 나 50개 될 것 같아, 진짜.
오빠, 이거 될 것 같아. 아, 하자, 하자.
한번 해볼게.
잭팟 가자.
잭팟 가야지. 참을 수 없다.
자, 사실 티켓도 받았어요. 천천히 해도 돼. 진짜 시간 생각보다 많아.
그러니까. 아! 49개 해볼게.
아. 어. 어, 잘한다, 잘한다.
아! 아! 한 4개인가 떨어진 것 같은데?
어, 아니, 근데 오빠가 시간은 비슷비슷해.
4개 떨어진 것 같아, 4개. 4개, 5개?
그러니까. 아, 이거 잭팟 약간 욕심 나는데?
아, 진짜 될 것 같은데? 아, 또 똑같지만.
아. <laughs> 아, 될 것 같아. 이거 잭팟 한번 찍어야죠.
그러니까 250개 한번 해야지.
가자, 가자.
못 참지, 못 참지.
권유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화이팅! 그치? 딱 적당량만 넣는 거야. 오! 시간 많아.
아!
아! 시간 거의 없어!
아, 멘탈 안 흔들렸어. 아, 멘탈 흔들렸어.
<laughs> 아, 짱 웃겨.
아, 내 멘탈. 아, 중간에 딱 실수하니까 갑자기 멘탈이 흔들리는.
아, 짱 웃겨.
아.
<laughs> 자, 갑니다. 40, 오, 3개! 오빠, 이거 진짜 가능하다. 한번 가자.
아니, 제가 되고?
그치? 가방,
아니, 멘탈이 딱 흔들리는 순간 갑자기 나도 모르게.
아니, 가방 풀러, 가방 풀러. 지금 가방 밀 때야. <laughs> 자, 왠지 저희가 잭팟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한두 번 안에.
가봅시다.
자, 화이팅!
아, 한 번 더 눌렀어.
<laughs> 끝까지 화이팅! 연습한다 생각하고. 네 번 더 눌러야 돼!
아, 아니, 생각보다 이게 시간이 애매해.
어려워? 아, 그래?
또 천천히 하니까 조금 애매하네.
아,
아,
아깝다. 47개가 지금 최대잖아.
47개 같아.
아, 그러니까 45개는, 아, 지금 3번 했잖아, 3번.
아, 5개는 잘하지. 세 번, 세 번 했어, 세 번.
나 한 번만 더 해볼까?
자, 이번엔 두요니.
옆에서 본 걸로.
네. 오, 좋아. 오, 아이고. 아, 멘탈 나가지. <laughs> 한 번 떨어지면 멘탈 흔들린다니까?
아,
오. 야, 이거 진짜 아슬아슬하게 아슬아슬하게 잘 만들었다.
멘탈 장난 아닌데? 멘탈이 바닥 깨졌어.
아, 잭팟이 생각보다 쉽진 않네요. 될 것 같으면서도 딱 이거 안 되는 요 느낌. 아, 40개.
아니, 하나가 딱 비껴나가니까 멘탈이 그냥 바로 흔들려 버려.
자, 내가 마지막으로 딱 할게, 그러면.
좋다, 좋다.
마지막 갑시다.
파이팅! 저까지 집중하게 되네요. 오. 간다, 간다. 아! 파이팅! 4개 남았다! <laughs> 아, 근데 어려워.
아, 다 쓰긴 했어. 근데 하나는 어려워, 어려워. 생각보다 어려워. 이게
이게 진짜 타이밍 진짜 될 것 같이 애매하게 잘 만들었어.
이 4개가 내가 봤을 때 거의 한 개거든?
근데 오빠가 3개까지 했잖아.
진짜 운 좋으면.
와, 또 3개! 그러니까 3개가 딱 그건 것 같아.
3개가 딱 그 안 돼, 잘.
아, 그래도 티켓 50개.
아,
아, 그거 재밌는데?
재미는 있습니다. 여기 한,
약간 이거 약간 승부욕 약간 불타오르게 하는 게 좀 잘 만든 게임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어제는 요거 티켓으로 또 바꿀 수 있는 상품들이 있는데, 자, 저희가 430 티켓을 모았거든요.
네. 네, 그래서 여기서 상품을 바꿀 수 있는데,
이거 보시면 이런 게 400개.
아, oh my god.
장난해.
<laughs> 차라리 다른 거 이런 게, 아, 이것도 별론데.
아니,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다른 뽑기를 해서 모아서 한 방에 바꾸는 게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모아서.
티켓으로 이런 것도 있대. 430개면 이거 바꿀 수 있어.
아, 그래. 차라리 좀 저런 게 나을 수도.
차라리 이런 게 낫네.
그러니까 상품들은 여기 지금 엄청 많아요. 이렇게.
위에도 있어, 위에도. 오, 좋아, 좋아, 좋아.
네, 그래서 어마무시하기 때문에, 자, 저희가 일단 그러면,
다음에 또 다른 뽑기를 해서 이어서 그때 만약에 모아서 뽑는, 이제 바꾸는 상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뽑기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네. 네, 그럼 저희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